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에 매일매일 빨간불 만들어 드릴 세력 대망입니다. 자, 어, 오늘장 생각보다 재미가 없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아시는 것처럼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앞두고 다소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아주 잘 가고 있는 섹터가 있지요. 그게 바로 반도체입니다. 자, 제가 어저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DB하이텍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고요. 사실상 그 중에서 어떠한 섹터가 가장 좋으냐, 그리고 어떠한 종목을 봐야 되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그 중에서 DB하이텍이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물론 현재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추가적으로 SK하이닉스 그리고 DB하이텍까지 사실상 관련된 섹터들의 움직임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하지만 무엇보다 현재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보다 DB하이텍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가장 많이 상승폭을 키운 이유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시점에서 현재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최근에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어떠한 부분이냐 체크해보면 바로 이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즉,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사실상 지난 십일월 달에 상승폭을 키웠던 섹터가 바로 이 부분이죠. 즉 비비아이지라고 불리고 있는 바로 배터리, 그리고 인터넷, 그리고 추가적으로 바이오, 그리고 게임주들에 대한 네 가지를 합쳐서 비비아이지라고 불렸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 지난 십일월 중순 이후로 사실상 이 네 가지 섹터들에 대한 움직임들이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 포지션들이 연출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반도체 업종의 회복을 연출해주고 있다는 부분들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한때 이 비비아이지는 주식시장의 한 축으로 자리매김하면서 소위 말하는 대장주인 반도체의 자리까지 위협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바로 그 차익 매물들이, 차익 매물들이 쏟아지게 되고 상승 재료가 상대적으로 줄어들면서 투심이 약해졌고요. 바로 그 수급이 요즘에는 어디 쪽으로? 바로 반도체 쪽으로 쏠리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섹터는 반드시 포트에 담으셔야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어떠한 종목을 매집을 해야 될 것이냐 라고 생각을 한다면 결국에는 저는 분명히 SK하이닉스, 삼성전자도 좋지만 DB하이텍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분명히 하루 전에 이 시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 바라보게 되었을 때 급등폭도 상당히 크게 연출됐고요. 눌렸다가 지지를 받고 반등해주는 초입에서 추세가 이쁘게 살아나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욕심내면은 우리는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그 이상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불과 단 하루 만에 현재 칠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오게 되면서 칠만 오천 원을 노크하고 있는 상황들을 확인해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종목군들을 어떻게 매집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바로 전화번호를 공개해 드리고 있지요. 즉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일오 숫자 칠칠, 숫자 칠칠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이렇게 DB하이텍 같은 종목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무료로 급등해드리는 종목을 바로 공략해드리기도 합니다. 즉 보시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처럼 저희가 이렇게 DB하이텍 설명해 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종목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무료로 종목을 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금일도 이렇게 수익난 종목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게 어떠한 종목이냐? 바로 에코캡, 그리고 추가적으로 국보 종목을 저희가 대응을 했습니다. 즉 오늘 기준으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에코캡 구 점 칠칠 퍼센트 수익을 챙겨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국보 육 점 공오 퍼센트 수익 챙겨 드렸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국보 십삼 점 일삼 포인트 수익 챙겨 드렸고요. 그리고 사십일만 원의 수익, 오늘 날짜로 수익 챙겨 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 모든 것들이 무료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일오 숫자 칠칠, 숫자 칠칠 보내주신 분들은 이렇게 저희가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군들을 바로 공략해 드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도 늦지 않았습니다. 공일공 육오팔육 팔구삼일오 지금 바로 숫자 칠칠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 후속 공략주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매일매일 계좌에 빨간불 만들어드릴 세력 대망이었습니다. 영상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한 번씩 눌러주세요.